안녕하세요. 대학 다나와 채널입니다. 오늘은 인서울 대학 스물여덟 개의 순위를 분석하고 각 대학의 강점과 특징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의 대학 선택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본 영상은 챗지피티포의 데이터 분석을 바탕으로 한 자료입니다. 각 대학에 대한 순위는 공신력 있는 평가와 공개된 데이터를 기준으로 작성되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판단은 본인과 학부모님의 신중한 고려를 기반으로 해야 하며 본 콘텐츠는 참고용일 뿐입니다. 일 위 서울대학교. 서울대학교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학으로 국내의 최고 수준의 학문적 성과와 사회적 신뢰도를 자랑합니다. 특징 다양한 학문 분야에서 글로벌 수준의 연구 성과를 내며 정부 고위직, 대기업 임원, 학계 석학 등 다방면에서 졸업생들이 활약하고 있습니다. 강점 특히 자연과학, 공학, 의학, 사회과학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국제적 학술 협력과 교류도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대표 전공 공대기계공학, 전기전자공학, 의대, 사회과학대학 경제학과, 정치외교학과. 이 위 연세대학교. 경영학, 의학, 국제학 등의 분야에서 독보적 위치를 차지하며 국제교류와 글로벌 네트워크가 강점입니다. 특징 시청 캠퍼스는 젊음과 열정의 상징으로 동문 네트워크는 국내외에서 큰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강점 국제학생 유치와 교환학생 프로그램이 활성화되어 있어 글로벌 인재 양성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대표 전공 경영대학, 의과대학, 국제학부. 삼 위 고려대학교. 민족고대라는 전통적 이미지를 바탕으로 정치, 경제, 법학 분야에서 강세를 보이는 명문대학입니다. 특징 동문 네트워크가 매우 탄탄하며 정치계와 금융계를 비롯한 다양한 산업에서 리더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강점 캠퍼스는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며 다양한 장학 프로그램과 연구 기회가 제공됩니다. 대표 전공 법학과, 경제학과, 정치외교학과. 사 위 성균관대학교. 전통과 현대를 잇는 성균관대학교는 삼성과의 연계로 취업률과 학문적 성과에서 두각을 나타냅니다. 특징 이공계와 인문사회계 모두에서 균형 잡힌 성과를 보이며 글로벌 캠퍼스를 통해 국제교류를 활성화하고 있습니다. 강점 특히 반도체, 아이티, 경영학 등 산업 밀착형 학문 분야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보입니다. 대표 전공 반도체 시스템공학과, 경영학과, 영어 영문학과. 오 위 한양대학교. 실용학문의 중심지로 공학 및 의료 분야에서 압도적 경쟁력을 자랑합니다. 특징 한양대 출신 졸업생들은 기업체와의 산학협력을 통해 실무 중심의 교육을 받고 높은 취업률을 자랑합니다. 강점 서울 캠퍼스와 에리카 캠퍼스의 이원화 전략이 돋보이며 창업과 연구활동에서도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대표 전공 공대건설환경공학, 전기공학, 의대, 음악대학. 육 위 서강대학교. 규모는 작은 대학이지만 강력한 학문적 성과를 내며 경영학과와 컴퓨터공학과에서 두각을 나타냅니다. 특징 높은 교수 대 학생 비율로 학생 개개인에 대한 관심이 높으며 실질적인 교육 환경을 제공합니다. 강점 외국인 유학생 비율이 높고 국제적 학문 교류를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대표 전공 경영학과, 컴퓨터공학과, 커뮤니케이션학부. 칠 위 중앙대학교. 예술과 미디어 분야에서 독보적 명성을 자랑하며 공학과 경영학 분야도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징 영화학과와 연극학과는 국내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으며 창의적이고 실용적인 학문을 지향합니다. 강점 다양한 산학협력 프로그램과 국제교류 기회가 제공됩니다. 대표 전공 영화학과, 경영학부, 화학공학과. 팔 위 경희대학교. 아름다운 캠퍼스와 국제학과, 관광학 분야에서 강세를 보입니다. 특징 경희대만의 독창적 교육 철학과 문화적 접근이 돋보이며 동문들은 문화예술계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강점 동양의학, 한의학 분야에서도 국내 최고 수준의 연구 성과를 보입니다. 대표 전공 국제학부, 호텔관광학부, 한의학과. 구 위 이화여자대학교. 여성 리더를 양성하는 데 특화된 프로그램과 글로벌 네트워크가 강점입니다.
특징 국내 최대의 여자대학교로 의학, 약학, 예술 분야에서 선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강점 여성의 사회적 진출을 장려하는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과 리더십 과정이 운영됩니다. 대표 전공 약학과 의과대학 디자인학부. 십이 서울시립대학교. 국립대학으로 학비 부담이 적으며 경제학과와 도시공학과에서 강점을 보입니다. 특징 공공성을 강조하며 도시재생 및 경제학 연구에 특화된 프로그램이 많습니다. 강점 높은 취업률과 학비 대비 우수한 교육 품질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표 전공 도시공학과 경제학부. 십일 위 한국외국어대학교. 외교와 국제 비즈니스 분야에서 독보적 위치를 차지하며 다양한 언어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커리큘럼을 제공합니다. 특징 다국적 기업 및 국제기구에서 활약하는 졸업생들이 많으며 언어와 문화를 이해하는 글로벌 인재를 양성합니다. 강점 국제관계 통번역 언어 연구의 중심지로 평가받습니다. 대표 전공 통번역학과 국제학부 영어학부. 십이 위 건국대학교. 부동산학과와 축산학과에서 독보적이며 창업과 실용학문을 강조합니다. 특징 도시형 캠퍼스와 창업 중심의 커리큘럼이 돋보이며 케이유 스타트업 지원 프로그램이 유명합니다. 강점 학생들의 창의적 사고와 실무 경험을 증진시키는 데 주력합니다. 대표 전공 부동산학과, 동물생명공학과, 경영학과. 십삼 위 동국대학교. 철학과 윤리를 바탕으로 한 교육 철학이 특징이며 영화예술 분야에서 강점을 보입니다. 특징 불교적 전통을 기반으로 윤리교육을 강조하며 창의적 학문을 지향합니다. 강점 남산 캠퍼스의 접근성과 문화 콘텐츠 교육이 강점입니다. 대표 전공 영화영상학과, 불교학과, 경찰행정학과. 십사 위 홍익대학교. 예술의 명문으로 불리며 디자인과 미술 건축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특징 홍대 앞 문화의 중심지로 창의적인 사고와 실험적인 작품 활동을 장려합니다. 강점 실용적인 예술교육과 글로벌 네트워크가 강점입니다. 대표 전공 시각디자인학과, 회화과, 건축학과. 십오 위 숙명여자대학교. 여성 리더십을 강조하며 국제적 감각을 갖춘 프로그램으로 유명합니다. 특징 언어와 국제교류에서 강세를 보이며 졸업생들은 글로벌 기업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강점 실무와 학문을 결합한 커리큘럼을 통해 졸업생 경쟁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대표 전공 글로벌 서비스학부 의료학과 약학과. 십육 위 국민대학교. 아이티와 자동차 공학 등 혁신적 학문에서 강세를 보이며 창의적인 캠퍼스 문화로 유명합니다. 특징 자동차 공학과는 국내 최고 수준이며 벤처 창업을 적극 지원합니다. 강점 디자인과 공학의 융합 프로그램이 강점입니다. 대표 전공 자동차 공학과 시각디자인학과 경영학부. 십칠 위 숭실대학교. 아이티 및 벤처 창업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컴퓨터공학과에서 특히 경쟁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특징 한국 최초의 대학으로서 아이티 중심 교육을 강조합니다. 강점 실용적 학문과 기독교적 가치를 바탕으로 인재를 양성합니다. 대표 전공 컴퓨터공학과 벤처중소기업학과 정보보호학과. 십팔 위 서울과학기술대학교. 공학 중심의 실용적 교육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기계공학과, 전자공학과에서 강점을 보입니다. 특징 국가 프로젝트와 산학협력을 통해 학생들에게 실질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강점 높은 취업률과 기술 혁신을 기반으로 한 연구 성과가 돋보입니다. 대표 전공 기계시스템공학과, 전기정보공학과, 산업디자인학과. 십구 위 세종대학교. 호텔관광학과와 무용학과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글로벌 관광산업 인재 양성에 강점을 보입니다. 특징 접근성이 뛰어난 도심 캠퍼스와 특화된 학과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강점 실무중심 교육과 학생 개개인 맞춤형 프로그램 운영. 대표 전공 호텔관광학부 만화 애니메이션 테크학과 소프트웨어학과. 이십이 단국대학교. 천안과 용인 캠퍼스를 통해 다양한 학문 기회를 제공합니다. 특징 특히 의과대학과 치의학 분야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강점 지역사회와의 연계를 통한 현장 중심 학습을 강조합니다. 대표 전공 치의학과, 의학과, 바이오공학과.
이십일 위 광운대학교. 아이티와 전자공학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공학 분야를 꿈꾸는 학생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특징 창업 지원과 실무 중심의 교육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강점 기업과의 협력을 통해 학생들이 실질적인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대표 전공 전자공학과, 컴퓨터공학과, 로봇공학과. 이십이 위 명지대학교. 건축학과와 예술 분야에서 높은 평가를 받으며 창의적인 교육 환경이 특징입니다. 특징 기독교적 가치를 바탕으로 인재 양성을 추구합니다. 강점 실무 중심의 학문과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 학생들의 역량을 강화합니다. 대표 전공 건축학과, 디자인학과, 경영학과. 이십삼 위 상명대학교. 예술과 디자인 학문에서 강세를 보이며 학생 맞춤형 커리큘럼으로 창의적인 인재를 양성합니다. 특징 예술계열의 독창적 교육과 현장 중심 학습이 특징입니다. 강점 창의적 사고력을 배양하는 교육 환경이 돋보입니다. 대표 전공 시각디자인학과, 영상 애니메이션학과, 광고홍보학과. 이십사 위 동덕여자대학교. 패션 디자인과 음악 등 예술 분야에서 독보적 위치를 차지합니다. 특징 여성 중심의 실무 교육을 강조하며 졸업생들은 패션과 예술산업에서 두각을 나타냅니다. 강점 창의적이고 실질적인 교육으로 예술계 진출을 지원합니다. 대표 전공 패션 디자인학과, 실용음악학과, 광고홍보학과. 이십오 위 가톨릭대학교. 윤리적 교육과 생명과학 연구에서 강점을 가지며 특히 의학 분야에서 높은 명성을 얻고 있습니다. 특징 인문학적 접근과 생명윤리를 강조하며 의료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강점 봉사 정신과 연구 중심 학문을 결합한 커리큘럼이 돋보입니다. 대표 전공 의학과, 간호학과, 생명과학과. 이십육 위 한성대학교. 산업디자인과 아이티 분야에서 특화된 교육을 제공합니다. 특징 창의적인 접근법과 실무 중심 교육을 강조하며 소규모 대학으로 높은 집중도를 자랑합니다. 강점 학생 개개인의 성장을 지원하는 맞춤형 프로그램. 대표 전공 산업디자인학과, 아이티융합학과, 데이터 사이언스학과. 이십칠 위 서경대학교. 뮤지컬과 공연예술 분야에서 독보적인 명성을 자랑합니다. 특징 예술산업과 연계된 실용적 커리큘럼으로 졸업생들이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강점 문화 콘텐츠 산업과 밀접하게 연결된 학문과 활동. 대표 전공 공연예술학부 연기학과, 문화콘텐츠학과. 이십팔 위 삼육대학교. 보건복지 간호학에서 강점을 보이며 윤리적 가치와 봉사 정신을 기반으로 한 교육을 제공합니다. 특징 지역사회 봉사와 연계된 학문적 성과가 돋보입니다. 강점 의료 및 복지 분야에서 실질적 역량을 쌓을 수 있는 환경. 대표 전공 간호학과, 보건복지학과, 상담심리학과. 본 영상의 모든 데이터는 객관적인 자료를 기반으로 작성되었으며 대학 선택에 대한 최종 판단은 시청자 본인에게 달려 있습니다. 혹시 영상에서 누락된 정보나 추가적으로 다뤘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의 콘텐츠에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